행복한 우리원 만들기.
여러 친구들과 함께 지내는 원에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행복한 우리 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나는 이럴 때 행복해.
<laughs> 무슨 소리일까? 친구들이 어때 보이니? 친구들이 왜 이렇게 웃고 있는 걸까? 나는 원에 오면 너무너무 행복해. <laughs> 우리 원에 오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즐거워. 친구들이 원에 와서 어떨 때 행복한가요? 그림을 눌러 원에 와서 행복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나는 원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놀이하면 행복해. 나는 원에 와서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활동을 하는 것이 행복해. 나는 원에 와서 맛있는 간식과 밥을 먹으면 행복해. 나는 깨끗한 원에서 생활할 때 너무 행복해.
행복한 우리원 만들기.
행복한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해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알아보세요. 우와, 나도 곰인형으로 놀이하고 싶다. 그래? 그럼 내가 양보해줄게.
양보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이렇게 친구에게 양보를 하면 행복한 원이 될 수 있어요.
어? 너무 많이 어질러졌네. 놀이한 장난감을 정리해야겠다. 정리하기 힘들겠다. 내가 정리하는 거 도와줄게.
친구를 도와주고 배려해요. 그러면 모두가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재미있다.
너무 재미있다.
<laughs>
나도 함께 놀이하고 싶다.
친구야, 우리 함께 놀이하자.
친구와 다투지 않고 함께 사이좋게 놀이해요. 그러면 행복한 원이 될 수 있어요.
계단에서는 손잡이를 잡고 걸어야지.
화장실에서는 차례차례 줄을 서서 기다려야지.
원에서 지켜야 할 약속들을 지켜요. 그래야 안전하고 행복한 원이 될 수 있어요.